안녕하세요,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어, 다이어트가 안 되는 진짜 이유, 어, 이 비타민이 부족하면 체중 감량이 이제 불가능하다. 어, 여러분 혹시 아무리 노력해도 어, 다이어트가 잘 되지 않는다고 어, 느끼신 적 혹시 있으신가요? 어, 칼로리를 조절하고 어, 운동도 꾸준히 실천하고 계시지만 어, 체중이 생각처럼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몸이 지쳐가는 기분이 어, 드신 적은 없으신가요? 어, 그런데 혹시 어, 다이어트의 성공이 어, 특정 비타민 하나에 어, 달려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 어, 여러분은 알고 계셨습니까? 어, 오늘 영상에서는 어, 많은 분들이 어, 간과하고 계시지만 어, 체중 감량에 있어서 어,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어, 비타민에 대해 깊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어, 이 비타민이 부족하면 왜 다이어트가 어, 힘들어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섭취해야 다이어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지까지 어, 상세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어, 영상 시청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다이어트와 비타민의 관계, 어, 왜 중요할까요? 어, 다이어트를 결심하실 때 가장 먼저 여러분은 어떤 것을 이제 떠올리십니까? 보통은 식단 조절과 운동을 가장 중요한 요소로 생각하시겠지만 어, 다이어트는 단순히 적게 먹고 어, 많이 움직이는 것만으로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몸의 신진대사가 어, 원활하게 작동해야 지방이 효과적으로 연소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핵심적인 요소 중 하나가 바로 비타민입니다. 비타민이 부족할 경우에 신체는 지방을 효과적으로 연소하지 못하고 에너지를 생성하는 과정도 비효율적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특히 몇몇 특정 비타민은 다이어트 과정에서 지방을 태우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현대인의 식습관을 살펴보면 이 중요한 비타민들이 부족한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과연 어, 어떤 비타민이 다이어트 성공을 어, 좌우하는 걸까요? 어, 다이어트에 반드시 필요한 어, 비타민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그 중에 비타민 D가 있습니다. 어, 지방 연소의 핵심적인 요소고요. 비타민 D는 흔히 뼈 건강에 중요한 영양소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다이어트에도 절대적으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비타민 D가 부족한 경우 체지방이 더 쉽게 축적되며 신진대사 속도 또한 감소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즉, 같은 양의 운동을 하더라도 비타민 D가 부족한 경우 지방이 잘 연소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비타민 D는 햇빛을 통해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지만 실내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많은 현대인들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어, 달걀 노른자, 우유와 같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여 보충해 주시거나 매일 십 분, 이십 분 정도 햇빛을 쬐며 자연적으로 합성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식단과 햇빛 노출만으로 충분한 양을 섭취하기 어렵다면 필요에 따라 비타민 D 보충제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비타민 B군이 있습니다. 어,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에너지원이고요. 어, 비타민 B군은 다이어트의 숨은 조력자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비 식스와 비 십이는 어, 신진대사와 에너지 생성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B군이 부족할 경우 몸이 에너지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게 되며 쉽게 피로를 느끼고 운동 효과도 저하됩니다. 이러한 상황이 반복되면 다이어트를 지속하기가 더욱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비타민 B군을 충분히, 어, 섭취하기 위해서는, 어, 살코기나 닭가슴살과 같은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어, 식단에 포함시켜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계란, 현미, 견과류와 같은 건강한 탄수화물과 지방이 풍부한 식품을 함께 섭취하시면 더욱 균형 잡힌 영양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바나나, 감자와 같은 식품을 추가적으로 섭취하시면 비타민 B군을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가공식품 섭취를 줄이고 자연식 위주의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건강한 체중 감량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C입니다. 어, 지방 연소를 촉진하는, 어, 필수 요소고요. 비타민 C는 단순히, 어, 면역력을 높여주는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연구 결과에 따르면 비타민 C가 부족할 경우 운동할 때 지방 연소 효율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즉, 같은 운동을 하더라도 비타민 C를 충분히 섭취한 경우와, 어, 부족한 경우에 지방 감량 속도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비타민 C를 효과적으로 섭취하기 위해서는 오렌지, 키위, 피망, 브로콜리와 같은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생과일을 직접 섭취하시거나 신선한 과일 주스를 통해 비타민 C를 보충하시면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면서도 효과적으로 체내에 흡수할 수 있습니다.
만약 식단을 통해 충분한 섭취가 어렵다고 판단되시면 꾸준한 섭취를 위해 비타민씨 보충제를 어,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다이어트는 어, 단순히 섭취하는 칼로리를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이 최적의 상태에서 지방을 효과적으로 연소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비타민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아무리 열심히 운동하고 식단을 조절하더라도 필수 비타민이 부족하면 원하는 결과를 얻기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라도 비타민 섭취에 신경 쓰는 어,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연적으로 우리가 섭취해서 우리 몸에서 생성되는 비타민이 있는가 하면 꼭 섭취를 통해서 이제 공급을 해 주어야 하는 비타민이 있죠. 정말 다양한 필요한 비타민의 종류들이 있습니다. 각각 역할, 역할들이 모두 다른데요. 그런 비타민을 신경 쓰면서 어, 몸의 건강을 유지하면서 어, 다이어트를 어, 성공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을 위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정민이었습니다.